다음은 쿨미디어의 최지송 대표기자님의 체육정책에 대한 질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쿨미디어 최지송 기자입니다. 어, 의장님, 이번에 성남시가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체육대회 그 유치에 실패했습니다. 그로 인한 시민들의 사기가 많이 저하되어 있습니다. 음, 시의회 차원에서 어, 시민들의 사기 향상을 위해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최지송 기자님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그 경기도 종합체육대회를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죠. 성남시는 그 어느 도시보다도 필요한 시설이나 인프라가 잘 구축된, 아, 체육에 관한 그렇게, 에, 자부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용인시에 뒤져서 저희가 유치를 실패를 했는데요. 저는 뭐 나름대로 이해는 합니다. 왜냐하면 아, 성남시는 최, 그 최근까지 총 네 번의 경기도민체전을 유치한 바가 있습니다. 아, 다만 용인은 단 한 번도 경기도민체전을 확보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마 아, 여러 가지 그 필요한 시설이나 인프라 또 그런 그 각종 대회를 준비할 수 있는 준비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어, 용인시가 선정이 된 것은 바로 그런 점이 감안되지 않았나. 아, 성남시는 네 번이나 했는데 용인시는 한 번도 못했기 때문에, 아, 용인시가 좀 배려, 배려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뭐, 어, 다시 도전을 해서, 어, 어, 그 다음 대회는 우리 성남시가 또 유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함께 노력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아, 이 문제로 우리 시민들께서 상심하셨을 것 같은데, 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우리 성남시는 기본적으로 체육대회 하나가 문제가 아니고 정말 시민들이 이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각종 기반시설이나, 어, 각종 프로그램을 잘하고 있는지가 우리 시민들에게는 주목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우리 성남시는, 어, 여러 가지 체육시설 저, 준비를 하고 있죠. 금곡동의 국민체육, 어, 센터도, 어, 건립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인근에 있는 성남시청공원의 저류지에, 어, 겨울 스포츠인 스케이트장을, 어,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 지금 시공 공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엘리트 체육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서, 어, 우리 시가 지원하고 있는 각종 정책들이 많이 있죠. 어, 장애인 선수들을 위해 가지고 이 장애인 스포츠 육성에 대한 각종 정책들을, 어, 저희들 잘 하고 있습니다. 뭐 기타, 어, 자랑할 것이 많긴 합니다만은 또, 어, 성남 에프씨 요즘 사 등인가 삼 등인가 사 등인가 하고 있는데, 어, 우리 성남을 자랑스럽게 잘, 어, 그 대표해서 어, 승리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모여서 우리 성남 시민들이 정말 체육에 관심을 가지고 체육 활동을 하고 또 특히나 이제 생활체육 이런 부분들, 어, 뭐 삼만 명이 넘는 생활체육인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지원 저희들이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아, 경기도민체전을 비록 유치는 하지 못했지만 기본적으로 생활 속에서 우리 시민들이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하고 그런 시설을 갖춰나가는 노력, 이런 것들이 더욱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한 가지 질문 더 있습니다. 현재 성남시 체육회가 체육회 산하 단체들이 그 불협화음으로 인하여 그 정상적인 운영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성남시의회 차원에서 역할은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요즘 뭐 체육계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시민들이 코로나 때문에 활동하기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아, 이 우리 체육 단체들도 이 코로나 때문에 아, 사실 활동하기 어렵죠. 왜냐하면 모일 수가 없기 때문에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성남은 어, 야구 소프트 협회를 비롯해서 걷기협회 이런 정상적으로 어, 단체가 운영되고 있는 곳이 사십오 개 종목 단체가 있고요. 어, 칠십, 칠백칠십사 개 자생적인 클럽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약 그 삼만 구백 명 정도의, 어, 관련 우리 회원들이 있는 아주 이 체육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 시민들이 상당히 활성화가 돼 있는 그런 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불협화음이 있어서 이, 이 관리단체로 지정돼서 활동을 못하고 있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뭐 롤라 스포츠 연맹이나 자전거 연맹 이런, 어, 연맹들은 이천십팔 년부터 정기총회를 개최하지 못해서, 어, 관리 종목으로 지금 지정이 돼 있고요. 어, 잘 아시는 배드민턴이나 축구 이런 부분은 상당히 회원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관리단체로 지금 지정되어 있는데요. 아, 사실 이런 단체들이 관리단체로 되어 있는 이유는 사실은 그, 이, 그 클럽끼리 예, 내부적인 어떤 갈등 이런 부분들이 좀 장기화되어 왔기 때문에 아, 조직이 정비가 되, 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중에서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어, 이야기가 잘 좀 돼서, 어, 조만간 정상화될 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고요. 어, 축구협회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더 좀 장기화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이런 종목 단체의, 어, 리드를 해주시는 우리 그 임원진들은 정말 사심을 버리고, 어, 그 어떤 그 단체의 기득권, 어, 어, 기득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너무 이해관계 가지고 난 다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단체들에 소속되어 있는 수많은 회원들이 바라는 것은 결코 어, 상부에서의 어떤 불협화음이나 어, 이해관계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금 성남시 체육회가 어, 갈등을 조정하기 위한 노력을 어, 잘 해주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요. 저희 역시도 어, 그 갈등을 조정할 수 있도록 성남시 의회도 어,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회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